슬라이드 일. 안녕하세요. 김도현 복지 톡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 부동산 세제 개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이 발표되면서 부동산 세제와 관련된 중요한 변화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이번 정책은 다주택자 및 일반 주택 소유자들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취득세, 양도세, 종합부동산세, 상속세에 대한 다양한 완화 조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단계적으로 정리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드 이. 양도세 중과 배제 일 년 연장. 기존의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할 경우 중과세가 적용되었으나 이를 한시적으로 배제하는 조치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일 년 연장되었습니다. 이는 후속 법령 개정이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정책의 실질적인 실행 여부와 구체적인 적용 시기가 결정될 것입니다. 후속 법령이 제때 마련되지 않을 경우 정책 효과가 제한될 가능성이 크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신속한 입법 절차가 요구됩니다. 이 정책은 다주택자들이 세금 부담 없이 부동산을 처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삼. 지방 저가 주택 기준 완화. 일 세대 일 주택 특례가 적용되는 지방 저가 주택의 공시가격 기준이 기존 삼억 원에서 사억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지방의 저가 주택을 보유한 경우 일 주택자로 간주되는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다만 수도권 내 일부 지역은 지방 저가 주택 기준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연천군, 강화군, 옹진군은 수도권 내에서도 인구 밀도와 개발 수준이 낮은 지역으로 분류되어 지방저가 주택 기준에 포함되며 그 외 지역은 수도권으로 간주됩니다. 슬라이드 사. 취득세 중과 제외 대상 확대. 취득세 중과가 면제되는 지방주택의 공시가격 기준이 기존 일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 이하로 상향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지방주택 구매 시 초기 비용 부담이 줄어들고 부동산 거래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공시가격 기준 상향으로 인해 일부 지역에서는 거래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 사례가 있으며 이는 시장의 활기를 되찾는 데 크게 기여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정책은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지방에서만 적용되며 수도권은 기존 일억 원 기준이 유지됩니다. 슬라이드 오.
주말 부부 월세 세액공제 확대. 맞벌이 부부 중 주말 부부로 별도로 월세를 지불하는 경우 기존에는 세대주 일 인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책에서는 부부 모두 각각의 월세에 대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는 월세 신고율을 높이고 소득세 탈루를 방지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월세 신고율이 칠십 퍼센트에 그쳤던 반면 세액공제 확대 정책 시행 이후 팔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신고 의무가 강화된 사례를 통해 예측된 결과로 전세와 월세 신고제가 의무화된 이후 일부 지역에서 월세 신고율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세수 확대와 투명한 거래 관행 확립에 기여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슬라이드 육. 상속세 개편 유산세에서 유산 취득세로 전환. 상속세 개편 방향으로 기존 유산세를 유산 취득세 방식으로 전환하려는 논의가 포함되었습니다. 유산세는 피상속인의 총재산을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하지만 유산 취득세는 상속인이 받은 금액만큼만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은 유산 취득세를 도입하여 상속인의 부담을 줄이고 상속 절차를 간소화한 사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사례는 유산 취득세 도입의 효과를 입증하는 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이를 통해 상속인의 세금 부담이 평균적으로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경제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슬라이드 칠. 결론. 이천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은 부동산 세제의 완화를 통해 조세 부담을 낮추고 지역 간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법령 개정과 실행 시점에 따라 추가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정책 발표와 시행 동향을 꾸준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관련 세금 개편이 본격적으로 시행될 경우 각 세목별 기준과 혜택을 정확히 이해하고 대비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영상을 잘 보셨나요? 김도현 복지 톡톡은 새로운 정보를 수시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